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다. 나는 고요하다. 나는 모든 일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웃어라. <laughs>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목요일 아침 긍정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정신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영원한 이십 대다. 행복을 위하여, 나의 행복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 나는 태어났다. 머니 트렌드. 최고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머니다. 슈퍼팬 한 사람이 위대한 힘으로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보자. 그리고 활발한 구독자를 만들어보자. 박정현처럼 냉정하고 보유처럼 긍정하고 카메론처럼 변함없이 하는 사람, 적응을 잘하는 사람, 보유처럼 담대하고 용기백배 있는 사람이 되어보자. 여러분들을 이천이십육 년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뜻대로 되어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속에 끌려가고 있습니까? 계획대로 잘 되고 있습니까? 문득 책을 보다가 이렇게 소통하면 내 편이 된다. 그걸 보다가 웃음이 나왔습니다. <laughs> 모든 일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으로 웃어라. 여러분들, 여러분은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한번 웃어보세요. 정말 웃음이 복이 옵니다. 책을 읽어준 남자 청춘가게. 누군지 몰라도 참 못생겼다. 팔다리도 작고 배만 부르고 채나온 게 완전 개구리 개구 개구리야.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이렇게 하는 사람 있죠. 세상을 원망하면서 정말 나는 착하게 살았는데 원망하면서 세상을 또 우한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아픔과 슬픔 때문에 또 상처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세상 살기가 힘들었죠. 그래도 한번 웃어보세요. 웃음은 정말 활동력이 있습니다. 억지로 한번 웃어보세요. 와, 완전 잘생겼다. 대체 이 집 자식이야. 배우하면 성공하겠다. 저는 뭐 자랑같이, 자랑같지 않지만은 자랑 맞습니다. 배우가, 배우하면 성공하겠네 했지만은 핑계 아닌 핑계, 돈이 없다는 그런 핑계로 도중 하차했습니다. 거울에 놓여있으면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 많지 않다. 그렇죠.
거울에 놓여있으면 지나치는 사람이 많지 않다. 슬쩍 쳐다본다. 맞습니다. 슬쩍 쳐다보죠. 자세히 들여다보던 거울 속 나의 모습을 보게 되어, 되게 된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한번 봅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는가. 세상 물정 모르게 살던 제가 독서하면서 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 관점과 음, 어떤 주장을 통해서 살아갈 때 나의 행복이 찾아옵니다. 거울 속에 나를 바라볼 수 있다. 그렇죠. 무엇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내면과 대하면서 얘기를 해봅니다. 너는 지금 잘하고 있는가? 잘하고 있지 않더라도 한번 웃어봐라. 또한 거울 속의 나를 바라볼 수 있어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고 지루감도 달래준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지루함이 듭니까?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습니다. 우리 김우진 회장처럼 고인처럼 이렇게 세상은 넓고 할 일이 많죠. 내가 필요한 사람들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나의 손을 잡아줄 사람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그 손을 잡아주기 위해서 나는 책을 보면서 어디에 숨어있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은 타인을 바라보도 담담하게 마주보고 어떤 사람을 미소를 지을 때 자신과 마주한다. 여러분들 자신을 볼 때 자신에게 마주합니까? 정말 자신의 내면을, 내면을 칭찬하면서 격려해주고 있습니까? 타인을 겉모습을 보지만 내가 거울을 볼 때는 여러분들 거울 볼 때 있죠. 실제 거울이 아니라 내면의 거울을 본 적이 있습니까? 단지 나의 겉모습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단지 나의 겉모습만 보지 않죠. 실제 거울이라 치더라도 내 못생긴 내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마음의 중심, 마음의 견고함을 보는 거죠. 내면은 물론이고 성격이나 신호같이 보기도 하고 지난 일들을 다가갈 일들을 함께 보기도 한다. 이 명상하는 거, 또 시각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게 마인이 세팅이 되면서 그대로 되어진 것을 봅니다. 그렇죠. 말한 대로 되는 거죠. 자신감이 나는 사람은 총체적인 자신의 모습 속에서 약점의 눈길이 준다.
생애수 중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사람마다 틀리죠. 작년에 했던 지난 행동을 연상하며 눈살을 찌푸리기도 하고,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못마땅하게 바라본다. 저는 그전에 못마땅하게 바라봤지만 책을 통해서 아, 이렇게 바라보면 안 되겠다. 비록 역학과 환란, 고난이 있더라도 나에게 주신 고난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웃어보자. 그래서 웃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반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강점에 눈길을 준다. 생기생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을 바라보거라. 전체적인 성향까지 고려해서 거울 속 자신을 근사하게 평가하고 잘못된 일을, 일들을 이제 그만 잊어버리라고 속삭여주고 근심 걱정이 있으면 잘 해결될 거라고 다독이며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너는 이미 성공한 자가 되었다. 걱정하지 마라. 너는 이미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 걱정하지 마라. 너는 이미 경제에 통달한 자가 되었다. 걱정하지 마라. 슈퍼팬이 내가 되고 여러분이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모든 분야에서 말하고 행동한 위대한 사람이 되었다. 나에 대해서는 나만큼 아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그 내면을 누가 합니까? 선생님이나 스승이 하는 것이 아니죠. 본인이 알고 있죠. 자존감이 낮다면 외모에서 각별히 신경 쓸 필요가 있죠. 그쵸? 자존감이 낮으면 외모에서 신경 쓸 필요가 있죠. 싸움을 자주 하고, 그렇죠. 싸움을 자주 하고 항상 깨끗한 속옷을 입고 남들 앞에 나서도 스스로 부드러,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차려입는 게 좋다. 맞습니다. 노숙자의 역할과 왕의 역할을 제가 연극 무대에서 했습니다. 노숙자는 실제로 노숙자가 되는 거고 왕이, 왕처럼 행동하면 왕처럼 되는 겁니다. 그를 아시, 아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행위 따라 겉모습 따라 사람들이 평가하지만 내면 속에 진짜 위대한 사람, 진짜 부자가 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소통의 달인이 다 될 수 있으면 너무나 너무나 저와 맞겠습니다. 외모란 내가 생각하기에는 다릅니다. 멋지다고 생각하면 멋지게 보이고, 그렇죠. 멋지다 생각하면 멋지게 보입니다. 볼품없다고 생각하면 볼품없이 보입니다. 그렇죠. 내가 이거를 명확하게 직시하면 뭘로 보입니까? 여러분의 보는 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면의 모습을 잘 관찰하면서 말하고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타인의 생각도 크게 다르지 않다. 그렇죠. 타인의 생각도 크게 다르지 않죠. 나 스스로 멋지다 생각하면 멋지게 봐주고, 볼품없다 생각하면 볼품없는 사람도 이긴다. 여러분들을 최고로 멋지게 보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최고로 멋진 사람, 우주에서 최고로 멋진 사람은 우리 청춘과의 구독자와 조회하는 사람들입니다. 거울만 잘 이용해도 자존심이 높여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그렇죠. 거울만 잘 보더라도 내면의 거울과 잘 대화하고 잘 마주보는 것만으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거울 속에 자신과 눈을 마주치면 가장 매력적인 미소를 지어라. 여러분들 한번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거울 속의 내면과 자신의 모습을 한번 마주봐 보세요. 너무 흐뭇하고 행복하지 않나요? 참 멋지게 생겼다. 맞습니다. 청춘하게 오신 여러분들은 참 안 봐도 너무 멋진 사람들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다면 한바탕 소리내 웃어줬다. 그렇죠. 저는 사람 없을 때, 또한 어머니 없을 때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시를 읽어주고 책도 봅니다. 그냥 미친 일이 그냥 책도 보면서 나만의 대화를 합니다. 너는 어떻게 태어났는가? 정말 위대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끊임없이 나와 약속을 지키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강박이 아닌 내가 스스로 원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고독이라는 시로 유명한 미국의 여인시인 벨라 힐러 엘코스를 이렇게 말했다. 그렇죠. 철학자들과 또 작가들이 항상 명언 같은 얘기를 하는, 하는 것이 있죠. 인생은 그렇지만 잘 흘러갈 때는 명랑한 사람이 되죠. 되기 쉽다. 그렇죠. 다 경제적인 자유가 누리면 명랑한 사람이 되기 쉽지만 그렇게 됩니까? 한 구십 퍼센트는 그냥 그럭저럭 사는 거, 사, 사는 거죠. 사는 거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나 진짜 가치 있는 사람은 웃는 일이다. 저보다 않게 고객들이 그럽니다. 선생님은 또 청춘가게 선생님은 웃을 때 너무나 멋져 보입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모든 일을 잘 안 풀리도록 웃는 사람만이다. 그렇죠. 모든 일을 잘 안 풀리더라도 한번 웃어보세요. 지금까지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오죽했으면 일곱 살, 여섯 살 꼬마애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촌 웃어봐. 많은 영감을 줍니다. 거울 속에 나를 사랑하라. 맞습니다. 거울 속에 나를 사랑합니다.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을 들려주라. 여러분들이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정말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마음을 열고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심성의껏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저는 댓글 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지만 아쉽게도 댓글이 하나도 없습니다. 거울 속에 나를 사랑하라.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거울 속에 나를 사랑하라. 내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을 들려주라. 나 스스로 홍보면 타인도 나를 홍보하게 되고, 그렇죠. 나 스스로 나를 욕하면 당연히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나를 욕하겠죠. 하지만 나 스스로 사랑하면 타인도 나를 사랑하게 된다. 오늘은 소통에 관련된 것, 또한 내면 속에 나에 관련된 것, 또한 모든 일이 뜻대로 흘러가지 않, 않더라도 한번 웃어보세요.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처럼 정말 웃으면 행동감이 있고 활력이 느끼시는 자가 될 것입니다. 외모로 평가되는 세상에서 진정한 내면의 거울을 마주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왜냐하면 우주에서 하늘에서 최고로 멋지게 위대하게 창조된 사람들일 거예요. 그러니 뜻대로 흘러지 않아도 한번 웃어보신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영원히 웃을 수 있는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자! 하하.